아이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듯 어려운 경매를 쉽게 알려주는 스칸형의 경매산책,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칸형의 경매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는 경매에 대하여 하나씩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경매가 무엇이며 경매에는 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란 돈을 빌려간 사람이 약속한 날짜까지 빌려간 돈을 갚지 못할 경우 돈을 빌려준 사람이 채무자의 부동산을 팔아달라고 법원에 의뢰하면 법원이 채권자 대신 그 부동산을 공개 매각한 후 돈을 받아서 나눠주는 절차를 말합니다. 경매의 의미를 법적 용어로 말씀드리면 먼저 약속한 날짜까지라는 것은 변제기라고 하고요. 돈을 갚지 못한다는 것을 채무불이행이라고 해요. 부동산을 팔아달라고 법원에 의뢰하는 것은 경매를 신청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법원이 공개 매각을 한다는 것은 법원 게시판이나 신문에 매각 공고를 한다는 것을 말하며 돈을 받아서 나눠주는 절차를 배당 절차라고 합니다. 경매라고 해서 모두 같은 것은 아니고 경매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강제경매, 임의경매, 형식적 경매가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종류의 경매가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A라는 사람이 레스토랑을 운영하는데 맛집으로 소문이 나면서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레스토랑을 확장하려는데 돈이 좀 부족하다 보니 B은행에 담보를 제공하고 돈을 빌렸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대출금이 적게 나와서 절친인 C로부터 부족한 돈을 빌리게 되었습니다. 정리하면 B은행의 경우는 담보를 잡고, 즉 근저당권을 설정하고 A에게 대출을 해주었고요. 절친인 C는 그냥 A를 믿고 아무런 담보 없이 돈을 빌려준 것이죠. 몇 개월 후 근처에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생기면서 손님이 뜸해지더니 지금 유행하는 코로나처럼 전염병이 급속도로 퍼지면서 장사가 더욱 안되기 시작하였고, 비용은 계속 발생되다 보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은행 대출이자가 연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절친인 친구 C도 연락이 와서 본인도 사정이 생겨서 지금 돈이 필요하니 빌려준 돈을 갚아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은행 이자조차도 내지 못하던 A는 돈을 갚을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죠. 몇 개월 후 결국 C는 A가 소유하고 있던 부동산에 가압류를 한 이후에 빌려준 돈을 갚아달라는 소송을 법원에 신청하였습니다. 무려 1년 가까이 진행된 소송에서 결국 C는 승소하였고 가압류를 해둔 부동산에 대하여 경매를 신청하였습니다.
그런데 C가 경매를 신청한 지 한 달 후 은행은 아무런 소송도 하지 않고 바로 경매를 신청한 것이에요. C는 1년에 가까운 소송을 통해 힘들게 경매를 신청했는데 은행은 하루 만에 경매를 신청했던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것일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는 강제경매와 임의경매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C와 같이 담보가 없는 경우에는 소송을 통해 승소를 한 이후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처럼 승소한 판결문을 가지고 신청하는 경매를 강제경매라고 합니다. 판결문은 집행권원이라고도 합니다. 이것과 달리 은행처럼 담보가 있는 경우에는 소송을 할 필요도 없이 근저당권이라는 담보권을 실행하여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를 임의경매라고 합니다. 또한 전세권이라는 권리를 가지고 신청하는 경매도 역시 임의경매라고 합니다. 이제 강제경매와 임의경매의 차이에 대해 이해가 되시죠? 근데 여기서 의문점 하나. 승소한 판결문 같은 집행권한을 가지고 신청하는 것은 강제경매이고 근저당권과 같은 설정된 담보를 가지고 신청하는 것은 임의경매라는 건 알겠는데 도대체 이것이 낙찰자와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바로 낙찰 후 낙찰자의 동의가 없어도 채무자가 경매를 취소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여부가 임의경매인지 강제경매인지에 따라 결정됩니다. 사실 원칙적으로는 임의경매나 강제경매나 낙찰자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임의경매의 경우 신청도 쉽지만 낙찰된 이후 낙찰자의 동의가 없어도 쉽게 취소할 수 있는데 반해 강제경매의 경우는 낙찰된 후 경매를 취소하기 위해서는 낙찰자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간혹 낙찰된 이후 채무자가 경매를 취소하기 위해서 낙찰자에게 사례금을 지급하고 낙찰자의 동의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낙찰자의 동의가 없다고 해서 강제경매를 취소할 수 없는 건 아니고 낙찰자의 동의 없이 경매를 취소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비용이 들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낙찰자가 낙찰대금을 납부한 이후에는 취소할 수 없습니다. 이제 임의경매와 강제경매가 낙찰자와는 어떤 관계인지 이해되시나요? 위 사례에서 신용보증기금은 2017년 4월 28일 가압류를 한 이후 소송에서 승소하여 2018년 3월 14일 강제경매를 신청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16년 12월 7일 근저당권을 설정한 이모 씨는 별도의 소송을 진행하지 않고 근저당권이라는 담보권을 실행하여 2019년 5월 17일 임의경매를 신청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식적 경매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례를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갑이라는 친구는 돈을 많이 벌어 강남의 아파트 한 채를 사고 외제차를 타고 다녔어요. 그리고 어여쁜 아내와 결혼하여 3명의 자녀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사고로 갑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갑이 소유하고 있던 강남의 아파트는 아내와 자녀 3명에게 상속되었죠. 그런데 자녀 3명 중 을이라는 친구가 사업을 하다가 망해서 을의 소유 지분에 대해 대부회사가 가압류를 하였고 결국 강제경매를 통해 병이라는 사람이 낙찰받았습니다. 강남 아파트는 이제 갑의 아내와 나머지 자녀 2명, 그리고 강제경매에서 낙찰받은 병, 이렇게 4명이 공동으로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끼리 같이 소유하고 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제3자인 병이 함께 소유하게 됨에 따라 병은 갑의 가족들에게 아파트를 팔아서 소유 지분만큼 금액을 나눠 갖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갑의 가족들이 아무런 반응이 없자 결국 병은 아파트를 팔아서 그 대금을 나눠 갖자는 내용으로 법원에 소송을 신청했고 결국 소송 이후 경매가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병이 법원에 신청한 소송을 법률 용어로 공유물분할청구소송이라고 하고요. 이 소송에서 결정된 판결문에 의해서 진행되는 경매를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라고 합니다. 하나의 부동산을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 각각의 소유자들을 공유자라고 하고 공유자 한 사람의 소유권을 소유지분이라고 합니다. 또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이라는 의미에서 공유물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부동산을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다 보니 그중 한 사람의 지분만 팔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공유자들과 함께 팔아야 하는데 공유자들의 의견이 다를 경우 팔 수가 없습니다. 결국 여러 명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즉 공유물을 분할해 달라고 공유자 중 한 사람이 법원에 청구할 수 있고 이 청구를 받은 법원은 공유자들의 지분만큼 부동산을 나눠주거나 부동산으로 나눠줄 수 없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를 통해 매각을 해서 그 매각 대금을 공유자들에게 나눠주게 됩니다. 위 사례에서 나씨는 어머니고 이씨들은 자녀들입니다. 앞서 소개한 갑의 가족들처럼 가족들끼리 소유하고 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지만 경매로 인해 가족 중 한 명의 지분이 제3자인 전씨에게로 소유권이 넘어가자 전씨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를 신청한 것입니다. 이런 형식적 경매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 외에 유치권에 의한 형식적 경매도 있고 청산을 위한 형식적 경매도 있습니다. 오늘은 경매의 종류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용어가 조금 생소해서 어려우셨죠? 다음에는 용어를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